켰어?
어. 안녕하세요. 석...
그 마이크 달았어?
아, 헐.
음. 급해.
급하지, 제가 당연히.
생방 안 떴는데 아직.
뜨겠지, 이제.
어, 떴어.
안녕하세요. 석세스 앤 길몬입니다.
음.
오늘은 아 저희가 일단 빨리 빨리 진행해야 돼서 여기가 일곱 시 반까지 한다고 해요. 그래서 빨리 간판 보여드리고 바로 입장할게요. 여기는 간판이 크게 어, 어 여기 있네.
그 옆에 있어.
안국역에 있는 곳인데 경춘자의 라면 땡기는 날이라고 옛날에 백종원이 백종원 씨가 뭐 삼 대 천왕 나와서 유명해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일단 바로 들어갈게요. 다 한옥같이 생겼네요. 근데 안에가. 아, 아이고.
어.
내가 여기 맞죠? 오른쪽. 아, 아 괜찮다.
와, 시원하다.
아 시간만 여유 있으면은 좀 이렇게 천천히 먹을 텐데 시간이 없어서 너무 아쉽네.
생각보다. 어차피 라면이라 금방 끝나.
일단 뒤에 낙서는 낙서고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아, 원래 월요일마다
메뉴.
좀 안 떴어?
걔 남성주부랬는데?
어. 메뉴는 짬뽕라면부터 땡라면, 땡라면까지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 예, 짬뽕라면인데 아주 매운맛으로 시켰어요.
커.
일단. 아 힘들어. 아 빨리 오려고 뛰었는데
너무 안 해서.
아 진짜 그냥 먹어야겠다. 안 내리면 되지 뭐.
치마 줘?
어. 맞춤 없어도 되지.
음, 나랑 좀 좋긴 한데. 와, 오늘 진짜 매, 매운 그런 맛을 먹고 싶더라고, 오늘 같은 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오늘 여기 들어올 때부터 매운내가 엄청나더라고요 여기.
음.
아 더워. 근데 엄청 대두처럼 보인다.
어, 아.
배고파. 오래 걸리나?
아 근데 어쨌든 손님 받았으니까 일곱 시 반에 내쫓진 않겠지?
음. 라면 한 십 분이면 먹자.
음.
음.
아 그리고 여기 사이드가 없어가지고 사이드는 공깃밥이랑 치즈랑 계란밖에 없는데 뭐 여기 매운데 치즈 넣으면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나는 그래서 그냥
여자들이 좋아하겠지, 싫어하잖아.
그래서 근데 또 공깃밥도 밥이 다 떨어져가지고 밥도 없대요.
그러니까 끝나고 뭘 먹던가 해야지.
그래서 그냥 일단 라면만 라면에다 계란만 넣어서 시켰는데 앞치마 너무 아, 저 너무 짧은 거 귀여운 거 아니냐고? <laughs> 이제 보니까 귀엽네. 아 근데 아 이거 흰 옷 입고 홍상 걸려가지고 오늘 무조건 해야 돼. 뒤에 뭐 묶을 수 있으면 좋겠다. 됐어 됐어.
음, 그런 거 없는데.
지금 아, 지금 마음이 급해. 뭘 하려고 해도 마음이 급해. 자꾸 빨리 먹어야 된다는 그 부담감 때문에 너무 급하다. 어차피 라면이니까 그냥 딱 먹는 속도로만 먹으면 금방 끝나니까 일단 음식부터 나와야지.
음.
은지 여기 알고 있었어? 몰랐지 여기. 안국역 가보질 않았지. 나도 안국역 처음 와보는데.
이 근처 몇 번 지나다닌 적은 있는 것 같은데 요런 데가 있는 것도 처음 알았네.
몰랐다고. 그러니까.
애초에 매운 거를 먹을 생각을 안 했으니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좀, 아, 내리기도 좀 애매한데 이걸 들고 먹기도 좀.
그 여기서 살짝 살짝 들까? 이렇게 뚝배기를. 또 그거 해야 되잖아. 그 뭐야.
음, 썸네일.
아 썼네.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아, 일단 음.
냄새 좋았어. 냄새 너무 마음에 들어.
아 헐, 뭐, 아 계란 뭐 이렇게 뽀겠다. 아씨.
딱 봐도 매워 보이긴 해.
어, 근데 딱 봐도 맵고 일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틈새라면이랑 다른 것 같아. 어, 순두부찌개 같다고. 일단 면이 빨개. 얼마나 뭘 고춧가루 넣었으면.
뭔가 이렇게 막 부가적으로 토핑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니까.
음.
근데 여기 안에 있을걸? 그런 게?
아니, 있어 봤자지.
음, 짬뽕라면 아, 그 있, 있어봤자긴 한데 또 침 나온다고. 맨날 우리 매운 거 먹으니까 맨날 지하 지금 지하철이거든. 어, 아, 지성이 형 어서 오고.
또 와, 왔어.
음.
나도 지성이 형 그래도 딱 음식 방금 막 나왔거든. 한 번 더 남아가 보여줄게. 뚝배기로 된 건데 아주 매운맛. 지금 처음 먹는 거야.
매운 어 매운맛이 하나, 둘, 셋, 네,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제일 매운맛, 아주 매운맛 라면, 짬뽕 라면. 너무 한쪽으로 치워졌다. 무슨 말이야?
이쪽 이쪽으로.
어, 매콤한데?
음. 아,
나름 맛있는데?
맛있어. 어.
음.
그냥 단무지는 꼭 있어야 될 것 같다. 단무지 안 좋아하는 사람도 먹게 되지 않을까.
음, 맛있다, 단무지도.
음.
일단은 뭐 운전 중, 아 금방 끝나는데 이거 삼십 분이면 끝나가지고
오케이. 음.
여기가 삼십 분까지 영업시간이라서 그 안에 빨리 끝내야 돼요, 먹고.
별로 안 맵냐고? 맵, 맵지 이거. 우리 그냥 매, 매운 거.
맵기도를 또 비교를 하면은 일단 첫 맛에 뭐 감동의 눈물 그런 건 없고, 그리고 고춧가루가 좀 많이 매콤한 편인 것 같아요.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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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저번 주에 갔던 팔당 오징어보단 안 매워. 음.
후루룩 하니까 면식이 생각난다고? 아, 이런 이런 식의 음식은 짬뽕 이후로 처음이니까. 냉면은 이런 게 아니잖아.
맞아. 그리고 이십 분 남아서 빨리 컷, 빨리 컷해야 돼 이거. 음. 고춧가루가 엄청 진해. 완전 새빨개. 그리고 뚝배기라서 국물이 하필 또 라면이라서 국물이 거의 다 없어 쫄았어.
음.
약간 라볶이 먹는 그런 느낌?
그냥 고춧가루 엄청 많이 들었고 맵고 뜨겁고 이러니까 지금 목에 들어올 때 정신 못 차리네. 아. 아직 땀은 안 흘려. 원래 땀 엄청 흘리는데.
음.
뚝배기니까 국물 금방 사라지지 면이. 아, 방금 맛살 먹었네. 맛살. 맛살 있고 오뎅 있고.
음.
그리고 짬뽕 라면답게 오징어도 있어요. 음.
어, 근데 오징어도 있네.
음.
그리고 항상 빠질 수 없는 이걸 여기 와서, 아, 위치는 중요하지 않고 이거를 얼마 사천오백 원 주고 먹을 수 있냐 이 생각을 한다면 나는 뭐 나는 뭐 올만한 것 같아. 사천오백 원 주고.
음. 추운, 추운 날씨에 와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 아, 지금은 원래 매, 매운 걸 먹고 싶었어. 근데 나한테 딱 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맵기가.
고통스럽진 않아.
음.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운 것만 먹어가지고.
매운 고추인가 이거?
파 안 아파?
파네? 오호. 그냥 고추로 넣으신 게 아니라 매운 그 고춧가루네.
여기 김밥이나 뭐 팔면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음, 진짜 잘 팔릴걸?
음. 그럼 그거 면치기 가능할 거 아냐고? 나 계속 뭐가 들어오는데? 할만하지. 면치기.
음, 맛있어. 근데 박하가 센 박하가 아니고, 어, 상쾌한 사천오백 원이었어.
단무지 무조건 있어야겠다.
음. 아, 만두 같은 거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만두.
면치기 하면 별풍선 백 개라고?
응?
제가 면치기 엄청 좋아했었거든. 그때 우리 면치기 해가지고.
음.
뜬금없이 갑자기 미션을? 둘 다 해야겠지 그러면? 어, 카빈이 어서 오고. 설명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이 정도 기름 되나?
음. 그치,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면치기, 면치기 짝짝짝. <laughs> 저 또 뭐야?
너무 뜨거워서 뚝배기라. 이렇게 한 건가?
젓가락으로 됐어?
안 됐지.
그치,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한 거잖아. 난 좀 양 좀 있으니까.
안 걸리게 조, 조심해라 목에. <laughs> 죽어 진짜 걸리면은. 눈, 음.
음. 아우. 이번 거 성공. 짬뽕이 너무 심했고.
뭔가 입에서 나오는 걸 바랬나봐.
뱉으면 안 돼. 아, 벌써 거의 다 먹어가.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진짜로.
그러니까.
나 경기도 바람 쐬는 게 좋은 것 같아. 땀, 그러니까 땀.
어, 백 개. 간만에 또 나오네, 백 개가.
맞습니다. 나이도.
그래도 응? 우리가 오늘 이거 빨리 방송하더라도 여기까지 온 그런 시간과 노력이 있으니까 이해해주기를 바래.
음, 방송 시간 짧아야 뭘 편해.
맞아. 어디까지 간 거냐? 안국역. <clears throat> 알아? 음, 종로, 종로 쪽이야, 종로 쪽.
음. 안국역 삼 호선 걸어서 한 십 분 거리? 안국역 일 호선에서?
다시 한번 말하자면 나 다시 정정할게. 이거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아예 못 먹어. 어, 먹다 보니까 아예 못 먹고 매운 거 즐기는 사람도 힘들어. 그냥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은 괜찮은데 딱 그 정도. 먹다 보니까 미치네 얘도. 안국역 좀 우리 집 앞이라고. 아, 진짜로? 먹어봤다고? 음.
하, 맵네. 이제야 좀 뭐가 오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도 좀 더 이걸 방송이 있으니까 더 맵게 달라 해서 아주 매운맛에다가 더 맵게 달라고 해가지고.
아쉬워. 더 즐기고 싶은데.
음. 그때 먹어봤을 때 어땠는데 이거? 무슨 강도로 먹었어? 그거 약간 초밥집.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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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집. 음, 음.
낙서가 아주 오질나게 있어, 벽마다.
맞아, 옛날 집이야. 아, 아니, 국물에 뭐 밥 먹는 아, 너무 맛있다.
와. 어. 소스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음. 나 그냥 매운맛. 어. 이건 아주 매운맛에서 우리가 좀 추가로 더 맵게 달라고 해서.
땀이 나네 또.
어.
나 먹으면 못 먹을 정도야. 어, 은지 못 먹어. 은지 못 먹어. 아마 이 방에서 아마 먹 글쎄 뭐 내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웬만하면 다 못 먹을걸?
와, 후폭풍 올 것 같아, 이 정도면.
응, 후폭풍이 온다. 후폭풍이. 응. 같이 먹어. 항아리 수제비도 맛있는데 안군요. 어. 근데 어쨌든 주제는 매운 거니까 다음에 또 와서 먹을만해.
음.
그때는 아 근데 사이드가 많이 생기면 좋겠는데 너무 아쉽다. 밥 말아 먹어야지 다음에.
외부 음식 반입 되나?
안 될 거야.
음.
아 뭐 사오게 김밥 같은 거.
음.
음. 아 목, 목 따가워.
준비해오면 진짜 딱 괜찮은데요?
그때 짬뽕만큼 안 했는데 또 다른 걸로 목이 따가워. 아. 그 다른 데는 뭐 양념이나 소스로 승부한다면 여긴 고춧가루로 엄청 승부하는 것 같아.
인정, 인정.
그 먹으면 딱 있잖아 느낌이.
음. 정말 칼칼해.
음.
와.
<laughs> 칼칼한 표현이 맞다. 어.
음.
아, 얼굴이 오늘 왜 이렇게 막 찌부돼서 나오냐? 뭐 라면의 주인공이지만 원래 오늘이 어, 맞아 약간 걸쭉함. 오늘이 난 팔월 마지막 우리 촬영인 줄 알았어 금요일. 근데 보니까 다음 주까지는 팔월에 있더라고. 그래서 다음 주까지만 매운 걸로 하고 그, 그 이후로는 매운 걸로 안 하려고.
음. 음.
다음 주는 정말 아, 왜 이렇게 찾기가 힘들지? 인터넷에 매운 맛집 치면은 다 웬만하면 다 아는 데고 다 먹어본 데야.
음, 맞아, 맞아. 다 너무 흔해.
이것도 어쨌든 찾아줘 찾은 건데.
네, 바로 끝낼게요. 네. 와, 여기까지 먹어야겠다, 나.
음. 다음 주는 쭈꾸미 먹어달라고? 알았어, 진짜 그런 쪽으로 한번 가볼게. 라스트 매운맛이니까.
아, 쭈꾸미, 용두동 쭈꾸미 있거든?
오늘
거기 가자, 그러면 다음 주에.
용, 용두동 쭈꾸미?
응.
뭐, 나, 어, 그래?
알려줄게, 내가. 어, 쭈꾸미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
응, 응. 응.
일단은 지금 이제 마감해야 되니까 종료하고, 네, 다음 주 월요일날 이 시간에 네, 찾아보는 걸로 할게요.
미리 공지할게요. 이번엔 다음 주 거로 마지막 매운맛이니까.
음, 클리어.
음. 은지 미션 고맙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클리어. 음, 음. 음, 잘 먹었습니다. 네, 방송 종료할게요.
용두동이래 용두동. 공지할게. 뿅 빨리 꺼야 돼.